잽이 나온다, 커트. 배 나올 때 커트 이렇게. 나올 때 톡 되는 거예요. 안녕하십니까, 다둥이복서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제가 커트하는 이 모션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, 오늘 이 커트하는 모션들은 저희가 이 스파링 때 정말 시합 때로 정말 잘 써먹는 이런 기술이기 때문에 이 기술 정말 잘 보시고 참고하셔가지고 이 커트 기본에 그리고 또 교본에 나오는 그 동작이기 때문에 이 커트 동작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동작은 잽 나올 때 커트하고 잽이 복부로 들어올 때 커트하는 방법, 또 라이트가 나올 때 라이트 안면 공격 나왔을 때 오른손으로 커트하는 방법, 라이트 배가 나왔을 때 오른손 커트하는 방법, 요 네 가지 제가 동작을 보여드릴 건데, 이 동작 제가 좀 어려운 게 어떤 거냐면 주먹 나올 때 어느 방향으로 나오는 건지 빨리 파악을 해야 돼요. 제일 중요합니다. 만약에 배로 들어왔는데 갑자기 안면으로 커트하면 안 되겠죠. 근데 잽이 위로 들어오는데, 얼굴 안면으로 들어오는데 왼손으로 복부를 커트한다든가 또 왼손으로 돌면서 커트한다든가 요거 이 주의점이 있기 때문에 요 커트하는 방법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동작 제가 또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까 잘 보시고, 잠깐, 그리고요, 또 한 가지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, 눈이 좋아야 돼요. 눈이 좋아야 되고 눈을 깜빡거리면 안 되는 거예요. 주먹이 나올 때 눈을 깜빡하면 커트를 절대 할 수 없습니다. 자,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커트하는 제가 동작 보여드릴 겁니다. 요거 커트하는 동작 우리가 블로킹하는 거, 슬리핑하는 거, ducking하는 거, 요것들을 이렇게 피할 수 있는데, 그거는 동작이 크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또 모션이 커서 역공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커트하는 거, 요거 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커트. 처음에 상대방이 잽 나왔을 때, 잽이 안면 나왔을 때 커트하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잽이 나온다? 커트. 그렇죠. 다시 이제 왼손 내려 해볼게요. 커트, 커트. 자, 이 커트할 때 주먹을 잽이 나올 때 이렇게 치면, 이렇게 잽 나올 때 이렇게 치면 안 돼요. 치면 안 되고 손목으로 나올 때 커트만 하는 거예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잽이 나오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손목으로 살짝 커트해도 내려간다는 거예요. 내려가서 만약에 안면이 빈다? 탁. 만약에 내가 순발이 좋다. 커트 나왔을 때 이렇게 때려도 되고. 자, 이렇게 되고 잽 커트하는 방법 제가 보여드렸고, 자, 배. 배가 복부로 잽이 들어온다. 커트할 때 딱 들어오잖아요. 커트할 때 이렇게 들어올 때 커트 이렇게. 이건 잽이랑 달라요. 잽은 옆으로 쳤는데 배가 나올 때 커트했을 때 약간 돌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. 툭 이렇게.
이렇게 감싸주는 거죠. 이렇게 안쪽으로. 안쪽 감싸서 배 나올 때 커트 이렇게 딱 커트하는 거예요. 딱 비겠죠? 딱 때립니다. 이렇게. 끄박 딱 이렇게. <laughs> 자, 그리고 스트레이트 나올 때, 스트레이트 앞면으로 나올 때 커트하는 동작이 딱 나오잖아요. 커트할 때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나올 때 툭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건 커트가 나올 때 이렇게 이게 치는 건 좀 힘들어요. 라이트는 왼손보다 힘이 좋기 때문에 이 커트하다가 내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안 밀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나올 때 커트할 때 툭. 그렇죠? 나올 때, 다시 나올 때 툭. 이렇게. 아니, 툭. 이렇게. 아니면 이렇게 스트레이트 나올 때 이게 많이 힘들다 할 때 오른발 빠지면서 나올 때 툭. 이렇게 빠져주세요. 대신 왼발이 돈 다음에 오른발이 따라 돌아요. 다시 보여주세요. 보세요. 다리 보세요. 볼 때 툭, 빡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 더. 다시 올 때 나온다. 돌면서, 왼발 돌면서 같이. 딱 이렇게. 이렇게 돌아와야 돼요. 자, 보셨죠? 자, 만약에 스트레이트가 배로 들어온다. 배로 올 때 슥 돌려주면 이렇게. 그렇죠. 다시. 돌아온다. 툭. 이렇게. 툭. 이렇게. 몸이 약간 살짝 뒤로 빠져도 돼요. 아니면 자신 있으면 앞면에서 돌 때 이렇게. 자, 요거를 네 동작 빨리 보여드릴게요. 자, 잽 나올 때 커트. 배 나올 때 커트. 위에 나온다 커트. 배 나올 때 커트 이렇게. 배 나올 때 커트. 위에 나온다 커트. 배 나올 때 커트 이렇게. 자, 이렇게 커트 커트 당하면 상대방 어떻게 될까요? 저한테 공격을 못해요. 왜 나오는 족족 커트를 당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. 만약에 잽이 나온다. 커트. 자, 잽 배로 나온다. 커트. 그죠? 또 스트레이트 나온다. 커트. 배 나온다. 커트. 이렇게. 이게 지금 커트 하는 게 정말 이거 뭐랄까 어려울 수 있어요. 어렵고 눈이 좋아야 돼요. 눈을 자꾸 감으면 이 동작을 커트할 수가 없기 때문에 눈을 절대 감지 말고 뜨고 있어야 돼요. 맞아도 뜨고 있어라. 그런 말 아시죠? 눈을 감고 있으면 주먹이 어떤 게 나올지 몰라요. 자, 제가 지금 이 동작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나온다. 커트, 딱, 커트 두 배.
그러니까 이렇게. 자, 보이죠? 쉬워요. 어렵지 않고, 자, 우리가 다 할 수 있으니까 이 동작도 또 많이 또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주먹 커트하는 동작을 제가 보여드렸어요. 이게 저 뭐랄까 복싱의 기본 수비 방법이에요. 수비. 그러니까 우리 공격도 잘해야 되지만 수비가 제일 중요해요. 선수비 후 공격. 수비를 잘해야 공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수비 제가 보여드렸던 거 잘 많이 보셔가지고 자꾸 자꾸 되돌림표 하셔가지고 자꾸 보셔야 돼요. 한 번 보고 따라하고, 한 번 보고 따라하고, 한 번 보고 따라하고, 한 번 보고 연습하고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해 주셔야지 이게 몸에 익혀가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동작 많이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또 내일 또 어린이날인데 또 어린이날 또 이 코로나 또 조심하시고요. 자, 저희 다둥이복서는 다음에 또 고퀄리티 같은 이 영상으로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. 다둥이복서였습니다. 돌아가는 거.
이제 팔 어떻게 빠지는지 이거 잘 찍어야지.
오. 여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가장이 이 위치를 잘 찍어야지 이거. 이렇게 밑으로 가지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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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 나올 때 이렇게 하고, 아니, 칠 때 이렇게 하고, 뱉을 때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돌리고, 이러고 이렇게 하고, 또 이렇게. 배 나올 때 커트 이렇게, 커트, 배 나올 때 커트, 위에 나올 커트, 배 나올 때 커트, 이렇게. 커트, 배 나올 때 커트, 물이 나온다 커트, 배 나올 때 커트, 이렇게. 커트, 배 나올 때 커트, 물이 나온다 커트, 배 나올 때 커트, 이렇게. 커트, 배 나올 때 커트, 물이 나온다 커트, 배 나올 때 커트, 이렇게.